일 분 수영. 여러분은 접영할 때 머리를 어떻게 움직이시나요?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 이 머리 움직임을 활용한 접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접영 웨이브가 잘 안 만들어지거나 동작이 어색하고 흐름이 끊기는 느낌이 든다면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머리 움직임이 흐름을 만드는 접영. 접영할 때 머리를 잘 사용하는 선수들의 영상을 보면 손이 물에 들어간 뒤 글라이딩이 끝날 쯤 머리의 움직임을 통해 자연스러운 웨이브 흐름을 만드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손이 엔트리되며 고개를 숙이고 글라이딩 후 스트로크가 시작될 때 고개를 들어 흐름을 연결하는 구조입니다. 또 다른 영상에서도 글라이딩을 짧게 가져가며 고개를 미리 들어서 몸의 흐름을 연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머리의 움직임을 잘 활용하면 호흡이 쉬워지고 웨이브 흐름이 더 자연스러워집니다. 쉽게 말하면 몸의 흐름을 머리의 리듬에 맞춘다는 생각으로 접근해보세요. 머리 움직임으로 흐름을 익히는 드릴. 머리의 움직임이 몸으로 어떻게 전달되는지 이해하기 위해서 차렷 자세에서 접영 발차기를 하는 드릴을 추천드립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두 팔은 차렷 자세를 유지한 채 머리를 먼저 숙였다가 들며 몸 전체가 그 흐름을 따라가도록 움직입니다. 발차기는 꾹꾹 눌러줘 엉덩이가 수면 위로 올라오도록 해보세요. 이 드릴을 통해 머리의 움직임이